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2023년 3월 3일 금요일, 현재 시간 5시 6분입니다. 여느 때와 마침없이 다름없이 집을 나왔고요. 오늘 삼겹살 데이네요. 다들 삼겹살 많이 좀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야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삼겹살은 먹긴 좀 어렵지만, 우리 사장님들은 저와 마찬가지 입장 아니실까 싶네요. 날씨 좋고요. 바람도 어제보단 좀 덜 부는 것 같네요. 어저께는 참 너무나도 감사하게 23만원의 매출을 올렸고요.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금요일이니까 길이 좀 막힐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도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요. 다들 좋은 손님들, 좋은 팁들, 많은 팁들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신사동 쪽으로 나갈 예정이니까요. 신사동 가서 또 다음 영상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출발해 보시죠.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5시 50분입니다. 신사동에 왔고요. 늘 오던 곳에 와서 지금 대기 중입니다. 조금 전에 미사 가는 거 3만원에 떴는데 그냥 뺐습니다. 차가 너무 많이 막히나 보네요. 미사 가는 거 한 30분이면 가는 건데 평상시 때는 많이 걸려야 40분인데 1시간 10분 걸린답니다. 1시간 10분을 3만원짜리 착지도 썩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좋지도 않고 어정쩡한 곳입니다. 미사에까지 가려면. 그래서 그냥 뺐습니다. 자, 여기서 좀 콜을 좀 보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콜 잡으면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6시 35분입니다. 우려했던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까 그 3만원짜리 미사 가는 거 1시간 10분 걸려서 패스했더니만 메이저 G사에서 청라 가는 거 5만원, 그 다음에 일반 잡법이면에서 목동 가는 거 3만원, 이렇게 뜨더니, 정말 콜이 없네요. 갈만한 콜이. 그래서 지금 한 40분째 이러고 있는데, 느낌이 썩 좋진 않네요. 그렇다고 아까 콜 안 간 건 후회하진 않습니다. 다른 콜 가면 되니까요. 조금 기회도 좀 안 맞고 접점도 안 맞아서 오늘 매출이 적으면 또 내일 또 많이 하면 되고요. 아니면 또 모레 하면 되죠. 이게 하루 이틀하고 말 일은 아니니까요. 어쨌든 그렇네요. 금요일날 콜이 좀 늦게 터지긴 하는데 어쨌든 우리 사장님들 조금 더 파이팅 하시고요. 저는 또 콜 잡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6시 45분입니다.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저 용산 유엔빌리지 인근 가시는 것 같은데 그쪽에 좀 먹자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한 키로수는 막 3km 정도 나오는데 이게 차가 조금 있으니까 그래도 뭐 많이 걸리진 않네요. 한 20분, 25분 사이. 아, 21,000원이네요. 21,000원. 일단 캐치했고요. 거기 가서 뭐 다음 걸 노려봐야죠. 손님이 지금 뭐 여기쯤 계시되는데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해서 통화는 마쳤고 한 2, 3분이면 도착하겠습니다. 뭐 일단 요 콜을 시작으로 해서 오늘 하루도 뭐 재밌게 한번 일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한남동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7시 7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순천향병원 뒤편 이태원역 뭐 그 사이쯤 되네요. 지도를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 이제 순천향병원 여기 있고요. 이태원역이 있고요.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제 그 예전에 참사가 일어났던 곳이 여기 부근이죠. 네, 뭐 여기 뭐 콜밭이니까 콜을 한번 기대해 볼 요량으로 빨리 모셔다 드리고 왔네요. 21,000원, 네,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뭐 조금 스타트가 늦긴 했는데, 자, 여기에서부터 이제 뭐 좀 괜찮은 콜들 받아서 좀 스타트 잘 끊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저는 또 콜을 잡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8시 10분입니다. 킥보드를 타고 해밀턴 호텔 앞까지 왔고요. 송전리 가는 게 5만원에서 6만원 올라서 캐치했습니다. 통화 마쳤고, 여기 이제 해밀턴 호텔에 계시다고 하니까요. 1시간 정도 걸립니다. 55km. 송전리 가서 저의 또 기적과 같은 콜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자, 송전리로 도착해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9시 17분입니다. 여기 송전리라는 곳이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 글쎄요, 뭐 여기 지금 콜들이 좀 뜨긴 하는데, 지도를 잠깐 보시면, 예, 뭐 여기 세광 리치앤 아파트 사셔서 여기 내려다 드렸는데요. 뭐 사실 이쪽 부분으로 뭐 상가들이 좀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뭐 용인 CC 있고요. 그 다음에 콜들이 지금 10km 전방에서는 뭐 여기 골프장 인근에서도 좀 뜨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택시 찬스를 써가지고 가면은 뭐 어렵지 않게 빠져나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콜들이 계속 뭐 띵동띵동 거리면서 뜨고 있는 소리가 들리시죠? 자, 일단 콜을 좀 봐야 되니까요. 뭐 일단은 콜을 여기서 빨리 하나 잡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콜을 잡고 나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9시 22분입니다. 콜을 하나 잡았네요. 일단 김장장역 쪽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요 금방 한 5, 600m 전방에서 12km인데 한 20분 걸린다고 하네요. 25,000원 떠서 그냥 캐치했습니다. 손님하고 통화는 마쳤고요. 지도를 잠깐 보시면 여기 내려드리고 이렇게 걸어 나왔는데 여기 계시다네요. 뭐 내가 널 낙지라고 하는 가게인가 본데, 사실 뭐 요 라인들이 다 보면 제법 뭐 읍내 분위기도 좀 나면서요. 여기 좀 뭐 상가들이 좀 활성화돼 있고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 뭐 전혀 콜이 없는 뭐 그런 개우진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뭐 택시 찬스를 쓸 수 있는 7km, 9km 전방에서 뭐 55,000원, 60,000원 뭐 이런 콜들이 있긴 한데요. 차라리 글로 나가서 시간이 지금 9시 23분이니까 이제 내려드리면 뭐 한 9시 50분에서 10시 초반대쯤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뭐 한 뭐 4, 5만 원짜리나 5, 6만 원짜리 하나 타고서 올라오는 것이 현명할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지금 매출이 요거까지 하게 되면 10만 6천 원이 되겠는데요. 10만 6천 원에서 네, 또 다음 거기에서 이제 한 5, 6만 원 타면 뭐 한 15만 원, 16만 원 되니까, 그리고 이제 서울 가서 뭐 한 콜 내지 두 콜 타고 들어가면 20개 찍겠네요. 뭐 제 바람이니까요. <laughs> 네. 어찌됐든 그러면 저는 요 손님 모셔다 드리고 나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10시 18분입니다. 제가 이 지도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여기 이쪽 그 처인구청 쪽에서 버스를 타고, 예, 이쪽에서 제가 지금 버스를 좀 타고 66-4번이라는 버스를 타고 요만큼 와서 지금 여기에서 덕이동 동문굿모닝힐 3차, 사실 요 아파트는 좀 끝에 있는 아파트라 기사들이 좀 선호하지 않는데 일단 75,000원에 키로수는 한 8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시간 1시간 한 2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고요. 그래도 뭐 일단 얼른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콜을 캐치했습니다. 통화 마쳤고요. 거의 다 왔으니까요. 요 맞은편에 있는 건물 같은데, 일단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12시입니다. 지도를 <laughs> 보시면요. 덕이동, 여기 동문 굿모닝밀 산차. 네, 여기 정말 오래간만에 왔고요. 지도를 보시면 여기인데요. 이렇게 지금 내려왔는데 요 길 따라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마트까지 가야 됩니다. 가야 뭘 여기서 한번 뭘 비벼볼 것 같은데요. 좀 전에 뭐 그 백석 가는 게 콜만으로 하나 떴는데, 제가 늦게 잡는 바람에 다른 분한테 뺏겼네요. 일단은 뭐 한 2km 정도 되는데 걸어가야 되겠죠. 좋은 얘기 많이 나누고 왔습니다. 키로수는 뭐 한 75km, 한 80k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80km, 1시간 한 30분 정도 걸쳐서 좋은 얘기 잘 나누고 왔습니다. 고객님, 네, 하시는 온라인 사업 잘 되시길 바라겠고요. 대화역에서 버스 타고 가시라고 하시는데, 아이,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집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 말씀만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이제 모든 걸 다 집 방향으로 맞춰 놓고요. 한번 또 콜을 한번 받아보고 나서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16분입니다. 탄현 먹자 쪽으로 호텔 K 있는 탄현 먹자 쪽, 지난번에도 한번 살짝 설명드렸던 그 곳인데요. 지난번에서는 거기에서 이제 하나 받아서 집 방향으로 잘 갔죠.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역시 뭐 마찬가지로 그 인근, 여기 지도를 좀 보시면, 네, 여기 뭐 스크린 골프장에 계시다고 하는데요. 여기가 이제 호텔 K 탄현 먹자죠. 네, 요렇게 해서 좀 이렇게 가는데 한 700, 800m 정도 됩니다. 한 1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요번에 이제 그 원당초등학교 갑니다. 이쪽은 이제 2만원인데 이걸 왜 잡았냐면, 그 원당초등학교 인근에서 그 금천에서 나오는 773번인가 4번인가 하는 버스가 거기 1시 넘어서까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 안 되면 그 버스를 타고 집으로 복귀하면 되니까, 그래서 요거 캐치했습니다. 요렇게 되면 이제 오늘도 뭐, 20만 6천 원에 매출을 올리게 되는 거니까요. 너무나 감사할 따름이죠. 자, 그러면 저는 원당 가서 또 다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12시 51분입니다.
지도를 보시는 바와 같이 원당초등학교 인근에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 저하고 한 2살 차이 나시는데요. 자동차 대리점 하신다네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자동차에 관련돼서 재밌는 말씀 잘 나누고 왔네요. 지도를 잠깐 보시면 잠깐 검색을 해보니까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데요. 여기요, 그 신원당 9단지 아파트 앞에 여기 버스 정거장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걸어갈 예정인데 18분 정도 후면 18분 정도 후면 그 773번이 저희 집 가는 게 버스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콜이 이제 안 뜨면 이제 그 버스를 타고 집으로 복귀하면 되는데요. 뭐 기적과 같이 또 뭐 집 가는 콜이 하나 떠주면 또 타고 가면 되고요. 이래서 이제 오늘도 뭐 20만 원이 넘는 매출을 올려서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사장님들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다들 뭐 오늘 좋은 매출을 올리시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뭐 아까 조금 길이 막히고 콜을 좀 고르느라고 그랬는데 오늘 뭐 제 느낌에 콜은 많지 않았나 생각이 들거든요. 네, 어찌되었든 네, 다들 뭐 좋은 손님들 많이 만나셔서 팁들도 좀 많이 받으시고 네, 그러셨으리라 생각이 들고요. 저는 그러면 뭡니까, 그 집에 이제 버스 타고 와서 내리면서 마무리 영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사이에 또 뭐 변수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저는 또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둥이 아빠입니다. 현재 시간 1시 36분입니다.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원당에서 773번을 타고요. 저희 집 근처에서 내려서 지금 들어가면서 마무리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초반전에는 약간 콜을 고르느라고 제가 조금 고전을 했는데요. 그래도 다행스럽게 네, 뭐 송전리 처음 가보는 동네지만 6만원에 갔다가 거기에서 25,000원에 나와서 75,000원짜리 콜만으로 네, 그 콜을 뜬 콜을 캐치해서 일산 덕이동 간 것이 나쁘지 않았던 선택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콜이 생각보다 적지는 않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오늘 좋은 매출들 많이 올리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내일은 주말이니까요. 이제 여주를 한번 가서 골프장 콜을 타볼 생각인데요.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